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 시내에서 자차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실평이 30평이 넘네요. 네, 굉장히 큽니다. 네, 여기 강렬 추천드립니다. 이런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값도 저렴하지만 예, 그냥 오실 분들도 오시면 됩니다. 네, 자세한 건 연락 주시고요. 네, 그래서 앞에 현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차 5분이면은 이마트, 뭐 종합병원 다 다닐 수 있어요. 또 3,800원이 있어서 예, 양재역도 갑니다. 예, 앞에 보시면 예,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고요. 좌측에 도배 아니고 타일 마감, 우측에 신발창, 네, 삼연동 중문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어서 들어오시면은 바로 좌측에 네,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네, 보시게 되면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피곤함을 여기서 풀으시도 되겠죠. 목욕지 놓으셔가지고 욕조. 그 다음 바로 우측에 들어오면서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첫 번째 방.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넉넉하고요. 네. 주방에서 보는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 보시면 좌우측 아무데나 소파 두셔도 되고요. 중앙등 되어 있고, 예, 간접 조명하고 매립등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단점은 여기 정면에 좀 이렇게 앞에 건물이 보인다는 것, 그리고 옆에 좀 튀어 있다는 점, 예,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에, 거실에서 보는 예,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모습. 예, 뭐 등이 조명들이 예, 여기저기 있어서 예, 화사하네요. 또 좌측에 양문형 냉장고 2대 상부장 위에 있고 우측에 식탁등 아래 6인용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주방은 11자 형태로 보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 벽 쪽에 그런 선반 같은 게 있어서 사용하기 좋고요. 네, 개수대는 앞뒤로 2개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앞에도 보시면 아래쪽에 다 수납 공간이 열립니다. 얘네들. 그래서 수납장은 넉넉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다가 밥솥 두는 거고요. 여기서 그냥 바로 식사하셔도 됩니다. 앞에다가 식탁등, 아래다가 6인용도 가능하지만, 그래서 전기 콘센트 여기 하나, 이쪽에 하나 있고요. 인덕션 3구짜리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되어 있고, 앞에 위에 환기창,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들어가기 전에 또 키 큰 장 되어 있고, 예, 여긴 다용도실. 오른쪽 길다란 건 그 보일러 함이고요. 좌측에 예, 식이 건조기하고 세탁기 예, 위아래 세우면 됩니다. 여유 공간이 많아요. 또 보조주방 가스 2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도 수납관. 이 앞에서 김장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여기 핵심은 저겁니다. 집이 넓은 상태에서 방 3개하고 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이 있어서요. 여기를 뭐 팬트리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귿자 시스템 창 넣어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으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이고요. 네, 두 번째 방, 여기는 안방 되겠습니다. 안방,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네, 여기다가 이제 침대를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침대 두시고, 이쪽에 이제 화장대 있고, 좌측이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포켓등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 시스템 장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이에요. 자, 여기다 의자 위에다 거울 두면 되겠죠. 좌측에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요. 집이 평수가 크다 보니까 안방에도 이렇게 환기창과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습니다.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요. 요거 지금 딱 하나 남아있는 겁니다. 이 금액대 마지막 조건도 좋아요. 또 1년 거치도 된다고 하니 굉장히 좋죠. 네, 그래서 얼른 하나 남아있는 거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